안녕하십니까. 강동고등학교 투수 삼 학년 투수 김진욱입니다. 어릴 때부터 팬이었기 때문에 정말 가고 싶었던 팀이었고 또 이렇게 지명받고 나니까 정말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장점은 마운드에서 항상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투수로서 또 자신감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제 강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대호 선배님을 항상 뵙고 싶었고 그 이유는 제 어릴 때부터 롯데 팬이었는데 그 팬일 때 정말 이대호 선배님이 정말 야구도 잘하시고 물론 지금도 잘하시지만 정말 뵙고 싶었던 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딱히 뭐 별명은 없는데 고릴라 애들이 막 닮았다고 애칭을 부르기도 하는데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작년부터 롯진욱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는데 정말 이 롯데라는 팀에 지명되어 정말 영광이고 또 남은 기간 동안 몸 열심히 잘 만들어서 꼭 내년에 마운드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삼 라운드에 지명받게 된 투수 김창훈입니다. 이번에 지명받게 되어 너무 감사하고 영광스럽습니다. 기대를 해주신 만큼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공격적인 피칭과 안정된 제구, 그리고 씩씩하게 던지는 저의 모습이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배님은 송승준 선배님입니다. 재작년에 저희 학교 오셔서 강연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정말 멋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야구적인 모습에서도 늦은 나이까지 야구하시는 모습을 정말 저도 본받고 싶습니다. 제 별명은 낙낙이인데 이유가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노크를 하고 다녔는데 그걸 친구들이 보고 낙낙이라고 별명을 지어줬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새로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하게 된 김창훈입니다. 열심히 해서 빠른 시일 내에 사직야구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이 차 사 라운드 지명받은 투수 송재영입니다. 어릴 때부터 꿈꿔왔던 프로야구단에 지명을 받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야구를 정말 좋아하시는 롯데 팬분들 앞에서 공을 던질 수 있다는 것이 행복하고 설렙니다. 저는 빠른 공을 던지지 않지만 정확한 제구와 어, 많은 변화구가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장원삼 선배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같은 좌투로서 뭐 경기를 풀어나가는 법과 음, 타자를 상대하는 방법을 또 배우고 싶습니다. 어, 지명받기 전에는 별명이 딱히 없었는데 지명받고 나니까 친구들이 롯재형이라고 많이 불러줍니다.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이번 드래프트에서 지명받은 송재영입니다. 꼭 열심히 해서 좋은 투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오 라운드에 지명받게 된 투수 우강훈입니다. 제가 옛날부터 롯데에 가고 싶었던 꿈이었는데 이렇게 가니 너무 기분이 좋고 너무 실감이 잘 안 납니다. 제가 이번 드-, 올해 등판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믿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의 장점은 사이드 투수의 구속이 제일 빠른, 아, 구속이 빠른 편이고 수비에 가장 자신 있는 편입니다. 저의 좋아하는 만나고 싶었던 선배는 서준원 선수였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너무 만나고 싶었고 제 투구폼이 많이 비슷해 맨날 보고 싶었던 선배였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선수인 만큼 제 별명도 제이의 서준원이었습니다. 구-, 투구폼과 비슷하고 고등학교 때 갑자기 급격히 늘어나는 투, 구속에 제이의 서준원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롯데 자이언츠의 지명을 받게 된 투수 우강훈입니다. 이렇게 저의 꿈은 팬들에게 인정받는 선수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앞으로 많은 노력해 팬들에게 인정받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육 라운드 지명받은 투수 정우준입니다. 일단 너무 감사하단 말을 하고 싶고요. 어렸을 때부터 티비에서 보면서 좋아하게, 좋아하던 팀에 가게 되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야구하면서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저를 지명해주신 롯데자이언츠 구단에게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단 저는 마운드 위에서 공격적이고 저돌적인 피칭을 하는 것이 제 장점입니다. 가능하다면 열심히 해서 하루빨리 일 군 무대에서 저의 모습을 팬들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김원중 선배님을 뵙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마운드 위에서 멋있는 모습을 티비로밖에 보지 못해서 실제로도 너무 보고 싶습니다. 지금 별명 얘기해서 좀 웃긴데 정 변호사라는 얘기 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슨 일이 있을 때 제가 도움을 주거나 이제 제가 해결해주면은 대학교 친구들이 그럴 때마다 변호사라고 불러가지고 음, 롯데자이언츠에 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요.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신 만큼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팬분들 기억 속에 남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칠 라운드에 입단하게 된 개성고 투수 이병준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꿈꿔오던 롯데자이언츠라는 명문구단에 입단하게 되어서 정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해주신 저희 부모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뒤에서 응원해주신 저희 큰이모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직구 구속과 직구, 무브, 직구 무브먼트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마무리 투수 김원중 선배님을 만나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마운드에서 표정 변화 없이 항상 배짱 있게 던지시는 모습이 정말 멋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딱히 별명은 없는 것 같고 그냥 병준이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하게 된 개성고 투수 이병준입니다. 구단에 들어가서 선배님들께 많은 걸 배우고 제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해서 일 군에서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팔 라운드 지명된 투수 최우인입니다. 네, 롯데라는 팀에 뽑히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빨리 롯데에 가서 운동하고 싶습니다. 일단 키가 크고 공이 좀 빠르고 슬라이더가 좀 예리하게 꺾이는 게 제 장점입니다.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 김원중 선배님이시고 저처럼 키가 크고 공도 빠르셔가지고 가서 배우고 싶습니다. 어, 제 친구들이 저를 전봇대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팀에서 키가 제일 크고 말이 별로 없어가지고 전봇대라고 불렀습니다. 안녕하세요, 롯데팬 여러분. 일단 제 목표는 일 군에 빨리 올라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게 제 목표고 실력과 인성 둘 다 갖춘 선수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드래프트에서 롯데 자이언츠 이 차 구 라운드 지명을 받게 된 제물포고 사이드암 투수 김정주입니다. 제 첫 번째 목표였던 프로 지명을 받은 것만으로도 굉장히 영광스러운데 훌륭한 선배님들이 많이 계시는 롯데 자이언츠의 지명을 받게 돼 더더욱 영광스럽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체구는 비록 작지만 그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힘을 백 퍼센트 쓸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빠른 견제 능력과 좋은 투수 수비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긍정적이고 활발한 에너지로 팀의 분위기를 업할 수 있는 그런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 고교야구 시절부터 제 롤모델이셨던 고교야구를 사이드암으로 제패하신 서준원 선배님을 꼭 한번 만나뵙고 싶었습니다. 저는 고교야구 시절에 시합을 할 때 화이팅을 굉장히 많이 냈기 때문에 제구 응원단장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록 아직은 작은 힘이지만 더더욱 성실히 열심히 노력하여 롯데 자이언츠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그런 성실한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차 십 라운드에 지명받게 된 투수 권동현입니다. 지명됐을 때 엄청 기뻤고 어렸을 때부터 보면서 자랐던 팀에 들어와서 정말 영광입니다. 저의 장점은 일단 키가 커서 공 던지는 타점이 높은 거랑 멘탈이 좋은 것 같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김원중 선배님이 제일 존경하는 선배님인 것 같습니다. 왜냐면 큰 키에서 제구된 빠른 공을 던지며 멋있는 투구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일 존경하는 선배님인 것 같습니다. 저의 별명은 딱히 없지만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해서 좋은 별명을 얻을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하게 된 권동현입니다. 마지막 라운드에 지명된 만큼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